제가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인증 문자 확인해 달라고 할 경우 있잖아요. 통화 중이다 보니까 문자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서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으시고 이 상태에서 문자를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화면을 나가셔야 되니까 여기에 가운데 홈 버튼 눌러서 화면을 나가시고 문자를 확인을 하셔야 되니까 문자 누르시고 인증 문자가 왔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누르신 다음에 인증 문자를 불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통화 중이었던 화면을 보고 싶으시면 맨 위에 손가락을 대시고 이렇게 내리시면 저랑 지금 통화 중인 이 화면이 뜨거든요. 요걸 터치하시면 이 통화 중인 화면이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서 전화 끊으시면 되고, 어렵지 않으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 홈 버튼 눌러서 화면을 나가시고 여기서 문자, 인증 문자 온 걸 확인하고 눌러서 숫자 확인하고 불러주시면 되세요. 통화 중이었던 화면으로 가고 싶으시면 손가락 메뉴 화면을 대시고 내리시면 현재 통화 중인 상태가 표시가 되는데 눌러서 통화 중인 화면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전화를 이렇게 끊으시면 됩니다. 다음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